자, 세 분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어, 자, 판사 출신, 군 출신, 국정원 출신 이렇게 세 분을 모신 이유는 계엄 관련 구속된 자들은 지금까지는 전원 내란입니다. 내란죄. 근데 외환 관련 첫 영장, 드론 사령관 영장은 기각됐어요. 여론조사를 해보잖아요. 국민의힘 지지층도 내란은 절반 가까이 처벌해야 한다고 하는데 외환은 팔십 퍼센트 가까이 없었다고 답해요. 외환은 정말 큰일이니까 사실이 아닐 거라고 부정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조희대 사법부도 외환에서 선을 그으려고 하는 거 아닐까? 의심스럽거든요. 보수가 받아들일 수 없는 영역이에요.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다고 진짜로? 근데 외환 유치 뭐 밖에서 전쟁을 유도하려고 했다. 적과 통모하여 무력 행사하게 만들려고 했다. 외환 유치죄는 처음 겪어보는 거니까 법적 판단은 어떻게 되냐. 군의 시각은 어떤가. 정보기관의 시각은 어떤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세 분을. 계엄 열흘 전에 몽골의 정보사 요원들이 몽골 정부 인사를 포섭해가지고 북한 대사관 사람들을 만나려고 공작을 하다가 몽골 정보기관에 의해서 체포됐어요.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한겨레 단독으로 보도가 됩니다. 뭐하러 몽골까지 가서 북한 대사관을 접촉하려고 했는가? 계엄 열흘 전에. 이거는 이천 년대 초반에 총풍 때처럼 북한에게 총 좀 쏴달라고 도발 좀 해달라고 그렇게 청탁하러 간 거 아닌가. 왜냐하면 또 노상원 수첩에 보면 정치인들 수거 얘기 있는데 제거 방법 중에 하나로 북의 침투로 인한 일제 정리 이런 말이 있어요. 북의 침투를 자기가 어떻게 마음대로 조정해요. 북의 침투로 수거한 정치인들을 일제 정리한다는 거는 북한과 이야기가 돼야지 실행이 가능하지. 그리고 북한과 접촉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노상원 메모도 나온다고. 비공식 방법. 무엇을 내어줄 것인가. 접촉 시 보안 대책은. 자, 정보기관의 눈으로 보면 그런 공작하러 간 거 아닙니까?
작년 유월, 칠월부터 이제 방첩사가 정보사를 이제 박살을 내거든요. 정보사에서 군무원으로 근무하는 사람이 중국에 포섭이 돼가지고 정보사의 모든 사람의 명단을 유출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해외 블랙으로 나왔던 사람 다 불러들였다는 거죠.
예, 그 사람들 도와주던 사람들까지 다 불러들여서 안전하게 복귀시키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음, 당시만 하더라도.
예, 칠월 하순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이제 무사히 복귀를 시키는 것이 구월 넘어돼야 겨우 끝났을 거라고요. 거기서 싹 겨우 빠져나왔는데 십일월 십오일에 소령 하나, 중령 하나 두 사람이 들어가다가 몽고 울란바토르 공항에 도착할 때 추적이 돼요. 정보사의 중령과 소령이 들어가서 몽고 사람을 만나도 문제가 되는데 몽고에 가지고 북한 대사관을 접촉하려고 하는데 이게 문제가 안 되겠어요? 뭐 잡혀요. 잡혀서 왜 왔냐 그래서 또 실토를 해 또. 그래 그럼 우리가 다리 놔줄게 이런 소리까지 들어요.
음,
북한 대사관하고 다리를 놔줄게. 그 얼마나 진짜 쪽팔리는 일입니까?
음,
그게 이제 십일월 십오일 경이고 그 다음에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 구일까지 문상호가 이제는 직접 대만을 간단 말이에요. 대만이라고 하는 게 전 세계적으로 터키, 예? 그 다음에 비엔나 뭐 이런 데가 간첩의 소굴이에요. 홍콩이 중국으로 넘어가면서 간첩 소굴이 어디냐면 대만이에요. 문상호 직접 간 거야. 가가지고 민진당의 고위 그 정치인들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지지선언을 문자를 받아와요.
계엄 지지선언을 받아와요.
근데 계엄 지지선언 문자를 받아오는데 정치인을 다이렉트로 어떻게 만나냐고요.
음.
정보망을 통해서 통해, 통해 만난 거란 말이에요. 거기 가서 중국 통해서 북한한테도 메시지를 전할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요지는 노상원의 수첩에 있는 것처럼 북한과 비공식적으로 접촉해서 무언가를 내어주고 그리고 북한으로 하여금 무슨 행동을 하도록 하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이게.
그렇죠.
이게 사실이면 이게 외환유치 아닙니까, 법적으로?
어, 그렇습니다.
실제로 십일월 이십팔, 이십구일 날 오물풍선을 보내. 십일월 달에 딱 두 번 넘어와요. 십일월 팔일 날 한 번, 십일월 이십팔일 밤 이십구일 새벽 오물풍선이 넘어와요. 그래서 십일월 이십팔, 이십구 이거 보면서 특전사의 곽종근이가 지시를 내린 게 칠공칠한테 곧 장관으로부터 중요 임무 지시가 내려온다. 대북 전단 관련인데 우리가 작전에 투입될 거다. 원점 타격일 거다. 그 문자가 돌아요.
그러니까 지금 의원님이 지금 의심하시는 것은 접촉에 성공했다?
칠공칠 안에서. 한 번도 안 보냈다니까요. 근데 십일월 팔일 한 번 보내요. 그러고 이십팔일 밤 이십구일 새벽에 보낸다니까요.
지금 의심하시기로는 풍선 정도 날려주라고 하는 그런 딜이 있었을 수도 있다.
첫 번째 접촉은 성공을 못했고, 몽, 몽골은 실패했고, 그런 걸로 보여요.
몽골은 실패했고 대만은 성공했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끝, 끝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럼 막간을 이용해서 네.
<laughs>
형법상으로는 이제 일반 이적죄, 그다음에 외환유치죄 두 가지가 있고, 군형법상으로도 일반 이적죄가 있고 불법 전투 개시죄, 그 한 네 가지 정도 중에 어, 하나가 걸릴 텐데, 제가 볼 때는 가장 폭넓은 게 군형법상 일반 이적죄이거든요.
예. 어.
거기도 이제 사형무기 징역 오 년 이상이라,
어. 일반 이적죄하고 외환유치죄하고는 어떻게 다른 겁니까?
외환유치죄는 외국 혹은 외국인과 통모해서, 통모가 이제 가장, 예, 일반 이적죄는 그냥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면 처벌할 수 있으니까 그건 통모가 필요 없습니다.
통모해서 짜고. 음. 아하. 아, 일반 이적죄가 훨씬 적용이 쉽네요.
예, 예, 넓습니다.
어.
예. 지금까지 나온 사실을 그 시간 순서대로 잘 구성을 하면 일반 이적죄는 충분히, 예, 기소할 수 있고 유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음.
전쟁을 유발을 하는 외환 유치죄 이런 거는 감히 상상을 우리 국민이란 못했잖아요. 군이나 대통령은 국가와 국민을 보호하는 건데 전쟁을 유발을 한다? 상상이 안 갔던 거라서 사실 내란특검법이 최초 우리 발의될 때도 외환죄는 뺐어요. 어떻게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이 전쟁을 유발했겠냐? 그건 어, 설마해서 뺐었는데 조금씩 조금씩 이게 실체가 밝혀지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설마. 어.
아, 이게 우리가 상상 못한, 감히 상상 못하는 전쟁도 유발하면서 계엄의 명분을 잡았겠구나 해서 이번에 내란 특검 속에는 외환죄를 넣었습니다. 비상계엄의 명분이 뭡니까? 전시, 사변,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 이거 다 북한 요소가 구십 퍼센트예요. 그렇게 됐을 때 비상계엄을 걸면 어떻게 되겠어요? 군인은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밝혀진 것 중에 하나가 몽고에 불행요원을 보내서 실패했는데 이것은 저는 빙산의 일각이라고 봐요.
음.
저는 그거 말고도 또 이런 걸 하기 위해서 많은 팀들을 보내지 않았을까.
음. 음, 북한과의 접촉을 다방면으로 시도했을 것이다.
그중에
정보사령부는 이 세계적인 그 정보 전쟁에서 극히 일부에 불과한 거예요. 이 전모는 국정원이 다 알고 있어요. 국정원에서 가가지고 방문 조사라고 하는데 이 관련 보고서하고 기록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특검은 정보사를 압수수색 다시 해야 되고 국정원은 방문조사에서 협조해서 자료를 다 받아와야 돼요.
음.
그러면 바로 드러납니다. 대만에 간 것까지 다 드러날 수 있어요. 옛날에 위조 지폐 있잖아요. 미국 달러 위조 지폐. 위조를 백 달러를 해요. 그럼 이 위조 지폐를 삼십 달러에 팔아. 팔면 이 사람이 여기다 오십 달러를 팔아. 그럼 이걸 가지고 북한에 들어가서 다시 갖고 나와가지고 육십 달러에 팔아요.
그 출발점이기도 한 곳이 바로 대만이었어요. 첩보 세계에서 대만이 작고 고립된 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어, 대만에 갔던 이유를 특검은 주목해야 되겠네요.
국적 세탁하기가 굉장히 쉽잖아요. 본토 사람인지 홍콩 사람인지 중국 사람인지 북한인지 어딘지 나오느나 모르는 거예요.
아, 조선족인지 북한에서 나온 사람인지.
예. 이거를 제가 보기에는 국정원이 알고 있다 이거죠.
저희가 삼 대 특검 만들 때는 내란죄 외 외환죄를 밝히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인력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일 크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음,
외국도 많이 다녀야 될 것 같고 특검 그 수사관들이.
음, 음.
예. 근데 요새는 김건희 특검이 <laughs> 워낙 많아갖고
인원을 좀 빌려줘야 될 것 같아.
<laughs> 예. 지금 사실은 김건희 특검이 건물도 좁아서 확장도 하고 인력도 더 충원도 더 시켜야 될 필요성이라든가 연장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거기는 특검 연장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파도 파도 나오는 금강산, 금광의 금광.
네.
내란 특검이 빨리 좀 수사를 이제 빨리 진행해서 마무리한 다음에 김건희 특검과 뭐 연관된 불법행위 범죄들을 좀 갖고 와서 수사를 좀 하는 게 어떤가 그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래도 외환유치 쪽은 조용히 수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안보와 아무래도 직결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지금 김건희 쪽은 오히려 제보자를 받겠다는 취지도 있는 것 같은데 이 외환 쪽은 아주 조용히 처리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극우나 보수나 저쪽에서 비밀을 노출한다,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라고. 음,
그러다 보니까 내란 특검이 공개는 아주 제한적으로 압수수색하는 것도 내란 특검이 되게 지금 한계가 있어요.
음,
군대 시설은 대부분 보안시설이다 보니까 에스아이 정보 인가를 받지 않고 보면은 또 군사보안 위반이니까 대단히 애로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국방부 장관이 바뀌었으니 그동안은 기존에 윤석열이가 임명한 그대로 하다 보니까 제대로 협조를 못했는데 이제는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어,
내란 특검은 저는 삼 특검 중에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이거는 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발본색원을 안 하면은 또 나중에 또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맞아요. 하나의 척결하듯이 싹 없애버려야 돼요.
네, 그래서 척결을 완전히 해야만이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고요. 채상병 특검이 사실은 제일 빨리 끝날 겁니다. 이미 채상병 특검은 퍼즐이 한 구십 퍼센트 맞춰져 있어요. 김건희 특검 쪽으로 인력이 부족하면 충원한다든가 해야죠.
이게, 이, 그러면 내란 특검이 주요한 수사를 일찍 끝냈어요. 근데 김건희 특검은 두 번 연장할 것 같거든요. 이 양쪽의 인력이 이 김건희 특검에 합류해서 도와줄 수 있어요?
법을 개정해서 예, 인원수를 늘리는 거.
아, 법을 개정. 그러면 법 개정하면 되겠네.
네, 네.
<laughs> 네.
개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미 수사에 발동을 걸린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김건희, 윤석열이 다 연결돼 있으니까 수사하던 사람들이 가는 게 제일 좋잖아요.
네, 네. 김건희 집사가 했다는 그 아이엠에스 모빌리티 그 건만 하더라도 미르재단과 버금가는 그런 불법 아닙니까?
네. 그거 하나만 특검거리예요.
예, 그거 할 만한 해도 특검거리고 처음 설계는 삼백억이었고 김혜성 측에다가 백칠억 원을 갖다가 줄 예정으로 그렇게 설계를 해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어, 처음에, 음.
그거부터도 더 깊이 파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김건희 특검은 연장하거나 수사 규모를 확대할 필요성이 저는 백 퍼센트 있다라고.
특검으로부터 전문 인력이 글로 합류할 수 있느냐?
네네.
그건 법을 바꿔야 되는, 법을, 법을,
법을 바꿔서, 네네. 그게 뭐 논란의 여지도 없애고 깔끔하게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증거는 공유하겠다고. 저는 지금 마음이 급해요. 외환 유치에 대한 수사가 좀 더 강화돼야 되거든요. 지난주에 합참의장이 주관을 해서 정보본부장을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이 대책회의를 했어요. 앞으로 비밀 작전을 할 때에 무인기나 드론에 암호 장착을 꼭 해야 되냐. 암호 장비 장착을 아예 필요 없게 규정을 고치자 이런 소리를 해요.
무슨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북한 땅에 떨어졌잖아요. 이게 드론이고 그러면은 이 암호 장비가 이 전체 프로그램을 태워 없애버리든지 아니면 약간의 자폭 기능으로 해서 이걸 폭발을 시켜야 되거든요.
어, 어.
근데 이 암호 장비를 가동을 아예 끄고 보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떨어지면은 북한이 우리가 보낸 걸 알도록, 어.
네, 지난번에 알게 돼 있다고. 그러니까 만약에 암호 장비를 처음부터 안 달아도 된다. 그러면 죄가 아니잖아요. 근데 괜히 암호 장비 붙여가지고 가동을 안 시키고 가는 바람에 들켜가지고 네가 그래서 외환하려고 한 거야 라고 몰리니까 아 그래 그러면 아예 그거 규정을 빼버리지 이런 소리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합참의장하고 이 정보본부장이랑 드론 작전사령관을 잡아다가 대질신문도 시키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통합정보작전 체계하고 그 다음에 합참의장 빨리 조사하고 국정원에 가서 압수수색 요구해서 자료를 가지고 오면 다, 다음 주라도 성과를 낼 수 있다 이거예요. 특검이 우리 이 프로그램 잘 보고 이거 토요일 날 아침에 나가나요?
자. <laughs> 제 생각에는
금요일 날 저녁에 나가나?
금요일 저녁
아이 큰일 났네.
의원님이 직접 특검에다가 연락해줘도 돼요.
에, 이거 쇼츠로 만들어서 특검에 보내줘야 되겠네.
연락해줘도 되고. <laughs> 쇼츠를 만들어서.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죠, 지금.
오늘 민주당에서 삼 대 특검 종합대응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어.
전현희 최고위원이 총괄하고 제가 내란 특검하고 채상병 특검을 담당하고 우리 간사 맡으셨고요. 또 김건희 특검, 어, 간사 맡으셔서 대응위원회에서 이런 제보도 받고 이런 것들을 구슬을 끼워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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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발표도 하고 특검에 자료도 던져주시고, 예.
윤석열이가 지금 수사에 응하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내일 또 그 구치소에 가갖고 진짜로 어떤 환경에서 하는지 우리가 확인도 하고 압박도 넣고 이런 장을 <laughs> 네, 그래서 민주당은 삼 대 특검이 제대로 수사할 수 있게 정치권에서 여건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제보, 지금 제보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맞아요.
삼 대 특검 종합대응위원회 제보센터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의원님이 또 군 출신이시니까 의원님한테 다이렉트로 가는 것도 있을 거란 말이죠.
이렇게, 네. 네. 많죠. 저하고 많고, 또 뉴스공장의 기자분이 박강현 기자죠.
예. 예.
박, 박영강. <laughs> 박영강 기자.
우리 하나 있어요, 하나.
<laughs> 아주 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댓글로 칭찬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더 열심히 하게. 네. <laughs> 네.
아, 아침에 이름 헷갈리지 말라고 형광등에서 현 빼고 니은이 있어 형광이라고 했는데 나이 먹으면 다 이렇게 돼요.
박형강.
어쩔 수 없어.
<laughs>
어쩔 수 없어.
자, 특검끼리 내버려 두지 말고 민주당에서 지금 백업을 해줘야 되겠어요, 보니까 지금.
네, 그렇습니다.
예.
요즘 특검이 좀 예산이 잘 안 내려와서 정권은 바뀌었지만 확실하게 그 바람이 예, 밑에까지 안 간 것 같아서요.
예. 아, 그래요 또? 그러니까. 하필 또 이 기간에 전당대회가 있는 바람에 빨리 끝내고
법무부 기조실장, 검찰국장 빨리 싹싹 바꿔야 돼요.
예산도 빨리빨리, 예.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민주당 일 빨리 해야 됩니다, 지금.
예, 예,
네, 바빠 지금.
예.
빨리 바꿔야 되고. <laughs> 우리 지귀연 판사도 예, 빨리 특별 판사로 바꿔갖고 예, 제대로 좀 작동되게끔 해야죠.
어. <laughs> 위원회 육대요. 말 좀 걸지 마, 제발. <laughs> 자, 지금 마음들이 급해요, 지금. 정권 교체됐는데 왜 착착착 안 되지? 몇 주 정도 멈췄나, 민주당이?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맞아. <laughs> 빨리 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